저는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성령님 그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어, 증언해 주시는 내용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증언해 주시는 것을 생각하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생으로 가게 하시는 예수 안에 있는 놀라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그런데 이 죄와 사망의 법은 언제나 우리를 멸망 가운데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믿는 자의 고민은 뭐냐? 성령 안에 행할 것이냐, 육신을 따라가는 죄 가운데 행할 것이냐가 항상 우리에게 두 가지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자, 목회자도 그렇고, 예, 오래 믿거나 새로 믿거나 모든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법이 항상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은 믿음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자, 죄를 결코 죄 있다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 라는 말씀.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죄가 있다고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없나니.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예수 밖에 있는 사람과 예수 안에 있는 사람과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예수 안에서는 정죄함이 없고 예수 바깥에서는 정죄함이 있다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두 가지 법칙을 우리가 생각했었는데, 자, 팔 장 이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인간이 끊임없는 예, 노력과 그 다음에 간절한 바람과 수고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다. 결국 인간이 늙어간다, 죽어간다. 이십 대 때와 삼십 대 때가 피부가 다르다. 건강도 다르다.
이십 대 때 느끼는 삶과 삼십 대 때 느끼는 삶 달라요. 제가 육십 대에서 느끼는 마음, 칠십이 돼서 생각하는 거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 그런데 모든 것의 아래에 있는 건 뭐냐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우리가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성령의 이끌림이냐 육신의 이끌림이냐 두 가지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누구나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까? 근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충만하게 임한 사람은 이 두 가지가 딱 올 때 좌냐 우냐 이거 생각할 시간도 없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걸로 백 퍼센트 생각하고 옮기고 걸어가게 되는 것이 로마서 팔 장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안내해주고 가르쳐주는 내용이에요. 이거, 아, 이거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나, 이건 어떻게, 이거 아니야. 제가 싱가포르 사역할 때 저희 교회는 이제 한 백여 명, 들락날락하는 사람까지 합쳐서 한 백오십 명 정도 이렇게 모였을 때 싱가포르 제일 큰 교회라고 로렌스 콩 목사님 계신 그, 어, 부인의 동생, 처남이죠. 그 사람을 제가 교도소에서